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년 칠월 사일 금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어, 연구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누려고 해요. 예, 농사하고 건강하고 사실 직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또 우리가 건강해야지 <laughs> 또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큰 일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좀 어렵기는 하지만 면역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총 한 오 회에 걸쳐서 좀 차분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혹시 이해가 잘 안 되시면 매주 수요일 이곳에서요 수요 세미나가 열리죠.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요. 어, 시간 나시면 그곳에 한번 참석해 주셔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서 풀고 가시면 되고요. 또 바빠서 못 오시거나 그러시면, 음, 전화나 문자로 주세요. 그러면, 어, 제가, 아, 통화하면서 자세하게 더 풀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첫 번째 이야기로다가 면역은 몸의 유지 보수다. 네, 좀 생소하죠? 어? 면역? 뭘 먹어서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마 이렇게 아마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물론 잘 먹어야 되는데, 아, 하여튼 제가 이 이야기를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모든 것을 이렇게 같이 활동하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우리가 면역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면역이란 건강 기능식품을 먹거나 비타민을 섭취하거나 면역력을 높인다는 약을 복용함으로써 얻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 홍삼, 인삼 종류 이런 거요. 예, 하지만 자연을 관찰해 보면 면역은 단순히 먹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면역이란 외부로부터 나를 지키는 힘입니다. 네, 외부의 어떤 자극, 어떠한 바이러스, 어떠한 충격이 들어와도 그거를 지켜내는 그러한 힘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이 힘은 외부에서 투입된 물질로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면역은 몸 안의 정교한 유지 보수 시스템에 의해 생성됩니다. 내 몸이 고장난 부분을 감지하고 스스로 치유하고 복원하는 과정. 네, 그것이 바로 면역입니다. 이장집 에너지 농법에서는 고열, 발열, 발효된 유기물을 통해 흙을 살립니다. 이 과정은 마치 우리 몸이 열을 내어 스스로를 정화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열은 정화의 도구입니다. 발열, 발효 과정은 유해균을 제거하고 유익한 미생물을 살리는 과정을 거치며 이를 통해 건강한 토양이 형성됩니다. 건강한 토양에서 자란 작물은 병해충에 쉽게 노출되지 않으며 자연 속에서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는 힘을 기릅니다. 이는 곧 자연이 지닌 면역력의 표현입니다. 자연은 절대 외부 자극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숲속의 나무는 아무도 약을 주지 않아도 수십 년을 살며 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강한 비바람, 추위, 더위 속에서도 굳건히 살아가는 것은 바로 스스로 회복하는 힘, 즉 자정능력 때문입니다. 면역이란 이 자정능력을 의미합니다. 반면 우리가 흔히 하는 방식은 지나치게 외부 자극에 의존합니다. 몸에 열이 나면 해열제를 먹고 기운이 없으면 에너지 음료를 마십니다. 그러나 진짜 필요한 것은 몸 안의 질서를 바로 세우고 스스로 회복을 회복하는 그러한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 힘은 먹는 것이 아니라 생활습관, 사고방식, 정신의 균형 속에서 생성됩니다. 현대의학은 면역을 수치로 계산하려고 하지만 자연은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연은 끊임없는 상호작용과 순환을 통해 면역을 유지합니다. 즉, 면역은 외부로부터 무엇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균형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이장집 에너지 농법의 고온 유기물 발효가 흙의 균형을 회복시키듯 인간도 내면의 균형을 회복할 때 진짜 면역이 생긴다는 것이죠. 결국 면역은 유지 보수입니다. 더하는 것이 아니라 고치는 것입니다. 외부의 무언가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연에게서 그 해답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연은 언제나 말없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귀를 기울, 기울, 기울이기만 하면요. 네. 감사합니다.
화면 앞에 이곳은 부추밭입니다. 참 부추 어렵다고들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좀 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결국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지금 쭉 훑어보면요. 어, 봄에는 굉장히 쉽죠. 네, 온도도 높지 않고 해서 싹이 비면 나오고 비면 나오고 그러죠. 그런데 지금부터가 이제는 <laughs> 진짜 농업, 아, 농사는 지-, 지금부터지요. 네, 농약을 쓰지 않고요. 비료나 농약을 쓰지 않는 그러한 이야기를 저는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아, 그렇다고 해서 비료 농약을 제가 반대하거나 나쁘다고 이렇게, 아, 꼬집어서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어, 모두 다 비료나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농사를 짓고 싶어 하죠. 네, 그 길은 에너지농법, 제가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곳에 토양을 살리는 것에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과감하게. 부추요. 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방식은 아주 옛날 고전 방식의 탑이었었죠. 근데 이러한 방식은 지금 없어졌어요. 지금 토지를 완전하게 만든 후에 토양발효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삼 년이 지나서 토양에서 어떠한 균충, 어떠한 농작물을 심어도 발병을 안 할 때, 안 할 때 이렇게 부추를 경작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약 십 센티미터를 왕겨를 깔아서 풀도 안 나오게 하지만 수분도 막아주고요. 그리고 부추의 하얀 대를 굉장히 길게 뽑아낼 수 있죠. 음, 이렇게 해서 시장에 나가게 되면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물론 뭐 파란 것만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원 부추는 이렇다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수확량 굉장히 많습니다. 파란 것만 비면 더 많겠지만 상품 가치가 좀 떨어지잖아요. 가락동 시장에서 하얀 대가 길면 길수록 부추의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런 건 뭐 다 아시겠지만, 네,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부추밭에서, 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런 것도 에너지농법의 그 기술편을 보시게 되면, 어, 상세하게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매일같이 이곳에서 열 단에서 스무 단 정도가 수확이 계속되고 있어요. 날짜별로 비인대로다가 이렇게 올라와요. 수분만 맞춰주면 됩니다. 네. 텃밭에 부추가 조금 있다 하시면 이렇게 한번 관리해 보세요. 그러면 장마나 고온 다습할 때도 아주 싱싱하고 부드럽고 <laughs> 향 좋은 부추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